라이언 왜 밴하는지 알 것 같아. 걔 씹싸게 <laughs> 캐릭터가 아니야. <laughs> 어깨빵 한 방에 도일이 나가 떨어지거든요. 씨발, 도일 레리어트에 <laughs> 뭐 슈퍼아머 파괴라도 다 달아줘야 되지 않나? 어퍼랑? 풀 씌워주고 이 정도면은. 아니 도일은 뭐 떡대가 없어서 슈아 파괴가 없는 줄 아나. 진짜 어이가 없네. 힘세기로는 도일이 더 셀 것 같구만. 아니 손이랑 손 같은 걸 돌덩이 달고 패면 슈아 파괴 깨지는 거면은 도일은 오른손에 철괴 달았거든요. 철괴? 그걸로 패는데 건물도 부수는 위력이네. 샹. 슈아 파괴 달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최소한? 레리어트에도? 어? 이해가 안 되네. 아 진짜 이게 이딴 게 게임이라고 씨. 아 그래요. 이제 게임을 합시다. 저하고 이제 TN 리첼 만만하죠. 근딜 호타루 안 만나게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호타루는 그나마 다행히도 발걸음 소리가 굉장히 큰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알아채기 쉬운 편이에요, 호타루는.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건 올라갑니다. 왜냐면 타루가 내려왔기 때문이죠. 새끼가, 야, 니가 그렇게 캐럴을 잘해? 나보다? 어? 한 떠? 떠 새끼야? 나 쨘다. 는 척. 집에 안 가? 안 가, 새끼야? 갔당. 라인 올려줍시다. 호타루 와요. 이거는 잡아야 되는 게 드렉슬러를 여기까지 지금, 아이고야.
조졌거든요 이거. 아이! 니가 왜 여기서 나와? 좆됐다. 아이고야, 많이 아프다. 5번 타워를 부셔버릴까? 아, 이 새끼가. 이거 날아갈만 하거든? 타로, 번지. 이거 부술 수 있어요. 죽었죠? 1번 타워를 부수려고 할 텐데 우리 팀도 1번 타워 부수면 되거든요? 그리고 5번 타워 부수면 되고. 이러고 1번 타워 못 부수면 손해지. 타루가 궁 없으면 공성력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근데 존나 빠르게 부수네. 이거는 1번 타워 가야 돼요. 지금 아무도 없을 때 가야 돼요. 드렉슬러가 있는데 드렉슬러 정도는 제 컨 안에서 해결 가능합니다. 위로 올라갈 거고요. 드렉슬러 아마 여기서 나타날 거거든요. 나타났죠? 죽어요. 네, 이제 신발을 사줍시다. 이거는 아, 이거 왜 자꾸 또 이게, 아이씨. 자, 이제 이거는 수호타워를 부쉈어야 했는데 약간 후회가 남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돈은 4번 타워가 더 많이 줍니다.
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이거는 트리비아를 제물로 바치면 되겠죠? 아씨.
불어라, 불어라.
아니! 일어나서 엎었었는데 왜 이렇게 무적이 길어 얘네들은?
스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야, 어디가? 4번 타워를 간다. 하지만 리첼이 오겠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안녕. 나와. 잽시다. 좆됐다. 까비. 아, 번지를 했었어야 했는데 내가 루트 잘못 탔다. 씨. 이 번지 했으면 가능했거든요. 아깝네요. 그래도 부쉈으니까 됐고 이제 수호타워 박살 내면 돼요. 아니, 나 진짜 캐롤 세다는 느낌 못 받아봤다 진짜. 별로 세다는 느낌이 없어. 트리비아가 계속 저딴 식으로 굴면은 우리 이거 끝나거든요. 너무 내로남불 아니냐라고 하는데 닥테 효율 있는 캐릭터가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 다르거든요, 느낌이. 닦고
좀 놀랐어.
호타루가 안 보이죠? 조심해야 됩니다. 호타루 위치하기.
부탁드립니다. 좀 놀랐어.
아, 빼야겠다. 존나 아파. 아씨. 쉣.
좀 놀랐어.
째야 돼, 째야 돼, 째야 돼. 나 죽어. 이러다 나 진짜 죽어. 으, 아프다. 타루가 단단하네요.
텔라, 지원을 요청한다.
이건 내가 부수면 되고, 오른쪽에 저거 빨간 거 먹으러 가지. 다음 타임 때는 그거 먹으면 되거든. 아니, 수호터 박살내면 되거든. 내 거다 임마. 라인 한 단계 올려두고 다시 테러 준비. 지금 가능하거든요. 여기서 대기합시다. 다음 trooper 어차피 2단계라서 줘도 되거든요. 어우, 쫄렸다. 타로 위치 확인했고, 이러면 이거 부쉈죠? 줘도 돼요. 다 줘도 돼요. 근데 이제부터는 주면 안 돼요. 이거는 에바 죽고 나도 죽었지만 건물은 부쉈거든요. 네, 들어오려고 할 거예요. 그러면 저는 중앙 쪽으로 가서 대기를 타줍니다. 갈 거란 제스처를 잠깐 취해줘요. 그럼 적팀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원래 들어오려고 시도라도 해야 되거든요. 게임이 약간 좀 이상하긴 해. 이기는 팀이랑 지는 팀이랑 별 차이가 없어요. 내가 원래 이렇게 빨리 방을 찍는 사람이 아닌데 찍어야겠어요. 한타 한 번에 터질 것 같아, 느낌상. 네, 이거 먹고요.
옛날에 호타루는 만나면 대응이라도 가능했는데 이젠 그게 안 되네. 조졌다. 땅. 트루퍼 막타 가능하거든요?
함께 날아보겠어?
어? 저거 물었으면 진짜 게임 박살 나는 거였네. 아깝다. 조졌다.
빨리 돌아오란 말이야.
어? 도망가야지. Trooper 줘야겠는데? Trooper 주고 다음 막타를 노려봐야겠어요. 근데 막타 노리는 것도 쉽진 않네.
실례했습니다.
적팀이 들어오려고 할 거 이번에 확실하게 들어올 것 같아요. 안 건드린 게 낫습니다. 이거는 먹고요. 됐다. 이제 이건 먹어도 되겠어요. 나는 저 채팅 중에서 저 이응실 이응 존나 싫어 진짜. 그러니까 개빡쳐요 진짜. 볼 때마다 화가 나 그냥.
다음 trooper 막타를 확실하게 챙겨야겠어요. 다음 trooper 먹으면은 게임 끝나긴 하거든. 막타 챙기러 간다. 오, 좆될 뻔했네. 야, 이 새끼야. 야야, 끝내, 끝내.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야, 걔, 니가 갖고 놀아라. 아. 근데 이거 내가 죽으면 안 되거든? 오, 됐다. 오성이야. 어? 아니, 이미지 버그가 심하네? 근데 이거 이겼어요? 나와, 이 자식아! 몸을 팰 거야, 임마! 뚜시 막아봐! 간다! 으짜! 됐어. 됐어, 됐어, 됐어.